한국전쟁 종전 이후 중국은 피폐된 국가의 재건과 사회주의적 이상의 실현이라는 막중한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이 시기 중국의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소련의 대규모 경제 및 기술 원조였습니다. 1953년부터 1957년까지 진행된 중국의 제1차 5개년 계획은 소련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추진되었습니다. 소련은 중국에 무려 160여 개 프로젝트를 건설하는 데 필요한 기술, 장비, 자금 그리고 전문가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자체적인 산업 기반을 구축하고 장기적으로 국방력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이 시기 중국은 소련의 경제 발전 모델을 거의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중앙계획 경제, 중공업 우선 발전, 그리고 농업 집단화 등을 특징으로 하는 모델이었죠. 소련의 지원 덕분에 중국은 1950년대 중반까지 놀라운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중공업 생산 능력은 비약적으로 증가하여 중국이 자체적인 산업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소련 모델의 성공은 중국 공산당 내에서 소련에 대한 신뢰와 이념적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소련은 중국의 형님이자 선배로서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죠.